각자 마피아라고 생각하는 사람 투표할까요? 지금?
그래? 어 뭐야? 어? 도수님 망가뜨렸다고?
고르지님 진짜 아니죠?
어, 나 진짜 아니야.
고르지님이야!
네?
도수님 빨리 끝내주세요 이거.
네?
애 바보 만들지 말고.
일반인은 총 못 쏴요?
일반인.
아, 왜 애 바보 만들어요?
아니요, 일반인도 총 쏠 수 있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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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성질 할 수 있는 거 제발 뭐든 제발 파란색만 아니길 제발 제발.
형이 들리나요?
네, 아.
어 들려? 들려?
둘, 셋, 넷.
형 주먹질도 똑바로 못해?
아 미안 미안. 아이씨 주먹질하다가
이거 사람 때리면 피 담?
지금 니 피 보면 알걸? 내가 때린 거 같은데 너?
때려드릴까요?
아, 나 때렸어?
어.
피가, 피가 살았어.
<laughs> 어우 멍텅구리. 어우 멍텅구리. 뭐지? 뭐지? 도수님은 본인이 마피아인 걸 모르는 건가? 아니겠지? 설마? 설마 아니겠지? 불안한데 나 지금? 아 괜찮을 거야. 뭐야? 어 뭐야?
뭘 봐요?
히치하이킹이다. 왼쪽 클릭 눌러봐봐. 그 상태에서 눌러 눌러.
헐!
아싸 나무 주웠다. 개꿀.
헐, 씨!
<laughs> 뭐 어떻게 던진 거야? 아 있다 있다. 아 나무 주웠다. 개꿀이다. 다 죽이러 간다. 이리 와봐. 이거 열어줘. 같이 열어줘. 루가라.
땡.
들어가이. 오. 키키 키키키 키키키 키키키키 키키키. <laughs> 그냥 나중에 다 죽일까요?
깔아놨다.
근데 저 그 저 그거인 거 알고 알고 있는 상태로 그냥 시민 코스프레 하던 거였는데.
피 일.
<laughs>
아 그래요? 저는 아, 아닌가? 나만 알고 있는 건가?
도와주세요.
저 스파이인 거 모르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제가 안 죽이고 그냥 저거 수리 뭐 못하게 해도 되잖아요. 그래서 저 연료 연료 그거 벙커 열었을 때 연료랑 기계 부품이랑 싹 다 던져두고 왔거든요.
그죠 그죠. 저는 헤르가를 죽여버렸어요. 아 헤르가 날, 날 믿고 쫄랑쫄랑 쫓아왔는데.
그리고 바로 아
투표 같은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투표 여기 있어. 투표 여기 있어. 여기 추방 투표하면 돼.
그냥 밖에서 저거 그거 아 밖에가 아니.
여기, 여기도 있어. 여기도 있어.
투표요? 각자 마피아라고 생각하는 사람 투표할까요? 지금?
그래? 어 뭐야? 어?
네?
아.
나는 죽었다.
물타기는 과학이지.
어, 억울해. 내 결백이 증명되면 나 살려주는 거야?
그래.
어, <laughs> 결백 증명하려면 뭐 해야 돼? <laughs> 내가 요리해줄게.
어, 형 살아는 있네?
추방되는 거지 죽는 게 아니야.
예.
나, 저 밖에 지금 뭐
모르지 않아.
죽었다.
아, not, not, not hard하네 얘들아.
네, 그거예요, 그거.
아, 아 노잼. 이거, 이거, 이거 이겨야겠다.
무전 키면 그 전체 보이스로는 안 나가?
일몽이 배신자다. 일몽이 배신자다. 일몽이 배신자다.
아니야.
일몽이 배신자다. 이 시점, 이 시점에서 저거 물어본 사람 배신자밖에 없어.
아니야, 나
저거 배신자다. 에휴, 에휴, 백일몽의 지능으로 걸려버렸네 이거. 한 명 누구냐 일몽아. 순순히 불고 죽어라 그냥.
톱니바, 톱니바퀴 여덟 개 하고 연료 여덟 개요.
아 진짜 진짜야. 일몽이 지능은 저거밖에 안 돼. 진짜 배신자야 얘들아.
그러면 일단 투표 걸고 시작할까요?
어디 어디.
어머.
투표 걸고 해요. 진짜 진짜 배신자임.
어머니 왜 그러세요?
배신자잖아요.
뭘 안 했거든?
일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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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무전기 빨간색이지? 일몽이는 백 퍼센트, 백 퍼센트고 헤르갈이 반반인데
헐, 씨. 저한테 왜 그러세요?
헤르갈은 증거 없긴 함. 근데 헤르갈은 느낌이 그냥.
추방당했어.
뭐야, 일몽이 죽었네.
그러니까
이거 분위기 보니까 코장도 죽은 것 같은데?
어, 잠시만요.
어, 뭐야, 여기 코아른이 누워있어.
그럼 보고 올게요.
그래, 코로 죽었다니까?
안 돼.
아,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맙소사 우리 노답이야.
예.
어, 뭐야.
뭐야? 끝났네.
아, 죽었네.
뭐야?
아,
혹시 제 말 들리나요?
어우, 일단.
아, 또 파란색.
어, 안녕하십니다. 잘합니다, 여러분들.
제 말 들리시나요?
아, 들려, 들려.
네.
네.
네네.
들린다.
아, 그래요?
뭐야? 헤르가 뭐야? 헤르가 어딨어?
달려.
헤르가 죽었어? 헤르가 죽었네? 아이고, 너 죽었디야? 이거를 네 심장 잘 쓸게. 아, 먹을 거 하나 생겼다. 님들, 님들.
어, 저,
들어와야 돼, 들어와야 돼.
예.
님들.
들어오세요.
너무 추워.
헤르가 죽었어요.
아, 그럼 이렇게 다섯 명이 끝인 건가?
어, 배신자고?
자연사했어, 내 앞에서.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요리, 들고 있는 요리, 헤르가 심장 요리.
근데 어떻게 접근해?
이속이 올라갔다고?
네.
이속이 올라가는 게
이씨, 아, 나 곰도 밟았어. 아, 어, 아파.
뭐 있어요 여기?
여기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 나한테 와, 나한테 와줘. <laughs> 나한테 와줘, 나한테. 더 아래에 있어. 어, 무전기다. 도순이 망가뜨렸다고?
고르지님 진짜 아니죠?
어, 나 진짜 아니야. 도순이 망가뜨렸다는 게 뭔 말이야? 나 이 게임 이해 못하는 건가, 난 지금?
뭐야, 일, 영 뭐야?
어, 어, 뭐야. 싸운다, 싸운다.
죄송한데 고르지님, 고르지님이야!
에?
에? 뭔 소리야? 나 집에 있는데.
누가 도끼 들고 사람 죽여요.
집에, 나 집에 있는데 뭔 소리?
고르지님이야 이거.
죽은 사람 누굽니까 이거?
헐, 저 사람이 때렸어.
아.
저 사람 누구야? 이, 이벤트 끝날 때까지 따라다녀.
아따. 지금 나온 사람, 이 사람. 어, 이 사람, 이 사람. 여기, 여기, 내 앞에, 내 앞에. 어, 누군지 나 보고 있습니다, 그 사람. 보고 있습니다, 보고 있습니다, 지금. 도끼 든 사람, 도끼 든 사람. 도끼 든 사람이 두 명인데요. 네, 거기, 네, 네. 지금 눈사람, 옆, 아니, 옆에 있는 사람 저예요. 눈사람 옆에 있는 사람 저입니다. 지금 가만히 있는 사람 뒤 도는 사람이 그 사람. 응.
아, 때리잖아. 어, 닉네임 보자.
이씨, 이렇게 걸리다니.
고르지!
고르지네.
고르지님이네.
이렇게 걸리다니 억울하다.
고르지! <laughs> 일로 와.
고르지네.
음, 음, 집에서 못 싸워.
일로 와, 고르지.
음, 집에서 못 싸워.
어, 추방할 거야.
안 돼, 한 번만 봐줘.
음, 추방할 거야.
에라 모르겠다. 이렇게 된 거.
동물털, 동물털.
고르지 죽여!
동물털 있는 사람. 너 동물털 있니?
고르지, 고르지 죽여요, 고르지.
무빙 샷? 에휴, 코짱 실력 더 키워서 와. 노력은 볼만했어. 근데 실력이 좀 그렇네.
아니,
실력이 좀 그래. 코짱 무빙을 키워야겠어. 컷. 나와.
헐! 헐!
나와 임마.
일단 고르지는 확실해가지고 저 고르지 죽이는 중이거든요?
근데
응.
억울하네.
어떻게 포장 됐어?
아, 코짱이 배신자였는데 내가 실수로 먹어버렸어.
포장이 배신자였다고?
어, 아, 됐다. 끝났다.
뭔 소리 하는 거야.
<laughs> 궁금해 죽겠지, 아연아? 안 알려줄 거야.
아, 아 진짜, 아, 나 진짜 너무
안 알려줄 거야.
일로 와.
억울한 게 내가
안 알려줄 거야.
누가 맞는 거야?
안 알려줄 거야. 안 알려줄 거야. <laughs>
온도 내려가셨으면은 그게 그거예요.
헐, 온도 낮춘 거였어. 이속인 줄 알았는데.
도순이 왜 안 돼? 안 죽이지, 아연이? 죽여야 되는데.
아!
죽이네, 죽이네.
나 때려요?
일부러 온 것 같아요.
유령, 유령. 지금 주변에 계속 한
유령 때릴 수 있어? 유령 때릴 수 있음?
저걸, 저걸 믿는다고?
몰라요, 안 보여요.
그걸 또 낚여.
<laughs> 이걸 믿어?
아니, 진짜로.
이걸 믿어?
주변에서 계속 파란색.
이걸 믿냐? 야, 그걸 믿으면 어떡해.
일반인 총 못 쏴요?
도순이 빨리 끝내주세요, 이거.
예?
애 바보 만들지 말고.
일반인은 총 못 쏴요?
아, 왜 애 바보 만들어요?
일반인이요? 아니요, 일반인도 총 쏠 수 있어.
마피아 아니면
뭐 하는 거지, 얘 지금? 포기한 거야?
나 왜 아파?
뭐냐? 바보냐 얘?
나 왜 아파?
일몽아, 너 바보니? <laughs> 일몽아, 눈앞에 지뢰가 있는데 그걸 밟아놓고 왜 아프냐고 하면 내가 뭐라 해줘야 되냐?
왜 나 아파? 기회가 있었다고?
지뢰 밟으셨어요? 어, 설마 그걸 밟을까 했는데?
빨리
도순이 나 도순이 마피아였어요?
일몽아, 어, 애초에 마피아였어. 너 바보 만든 거야 도수님이 지금.
헐, 나 배신감 느껴.
야, 우리가 얼마나 어이없었는 줄 알아? 야, 귀신이 맞겠냐? 그 곡괭이질 한다고? 아유, 인간 진짜.